자, 안녕하십니까, 카동입니다. 오늘은 이 카스페이스 구로점에 와 있는데 제 뒤에는 아주 인플루언서로 어마어마한 분이 저와 함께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자, 일단 거두절미하고 오늘은 토레스를 타는 오너분이신데 토레스가 케이지모빌리티에서 상당히 많이 팔린 그런 차량이잖아요. 그 차량의 어떤 결함들, 네이버 카페에 있는 동호회 회원분들의 어떤 의견들을 반영해서 롱텀 시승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초대되신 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짜잔.
안녕하세요. 카비니의 라리입니다.
자, 라리님은 어떤 컨텐츠를 하시는지 혹시 설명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차주 입으로 직접 토레스의 결함을 얘기해달라. 본인은 돌방망이 맺기 싫으니까 저한테 <laughs> 대신 맞아라. 뭐 이런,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맞나요?
어, 그거 맞아요.
아,
네, 오늘 토레스가 사실 지금 딱 봐도 이게 토레스가 맞나 싶을 정도이긴 해요.
튜닝을 좀 몇 개 했어요. 네, 휠을 좀 바꿨고요. 루프탑 텐트를 달았습니다.
어, 저거를 루프탑이 아니라 이거 어떤 집을 하나 옮긴 것 같은데.
약간 달팽이가 된 느낌이에요. 집을 등에 업고 다니는 느낌이라서 이거 있으면 굉장히 든든하고 좋습니다. 네.
어, 너무 오늘 토레스가 좀 맛있게 튜닝이 되어 있는데 동호회에서 의견이 되게 많았어요.
네.
토레스의 결함이 어떤 것들이 있었냐. 제가 말씀드리면
통화 볼륨 초기화 개선, 그리고 헤드램프 눈쌓임 커버, 터치 컨트롤 밸브 엔진 진동, 흡기 미니 홀더의 간접 소음, 내비 블랙아웃, 안드로이드 오토 안되고 카플레이 안되고 블루투스 재생 시 소리가 안 나오는 현상, 뒤쪽 유리 워셔액 누수, 시동 켜고 P단일 때 브레이크 밟으면 기어봉에서 딸깍 소리.
이런 것들이 있는데 혹시
근데 가볼까요? 지금 피디님 말씀하신 거 들으니까 김, 주한무, 거북이야, 두루미 약간 그거 같아요. 지금 무슨 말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제가 첫 번째 통풍 열선 오작동이 있다고 들었는데,
시트요?
네.
어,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 몇몇 뽑기 잘 못하시...
사실 차 자체의 결함이 뭐 표면적으로 있지는 않지만 뽑기를 잘 하신 건가?
아니, 그 통풍열선 오작동이 어떻게 일어나는데요?
통풍 시트를 이제 올리고 다시 내릴 때 열선이 작동이 안 하는 경우가 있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그리고 또 없었던 결함이 갑자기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한번 좋은 알아가실 수도 있을 거고. 예, 예.
네, 네, 네.
전면에 안에 눈 쌓인다라는 거는 실제로 좀 불편한 부분이 있나요?
아니, 그거 뭐 이슈 됐을 때 한참 막 뉴스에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저는 한 번도 그런 불상사가 일어난 적이 없어가지고.
아, 그러면 크게 사용할 때 불편함은 없었다.
네, 오히려 예쁜 느낌밖에 저는 못 들었어요.
예쁜 느낌?
네, 예쁘잖아요.
이게 근데 사실 밤에 볼 때 멋있긴 해요.
맞아.
이 옆에 쭉 젖어가지고 약간 뒤트임한 것 마냥.
맞아, 맞아. 네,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어. 그니까. 이 위에 거는 뭐예요?
아, 요거요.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루프탑 텐트인데 KG모빌리티 순정으로 나온 루프탑 텐트예요. 따로 별도로 달 수도 있는데 이제 출고할 때 신청하시면은 달고 나올 수 있는 루프탑 텐트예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케이지모빌리티가 이런 걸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타시는 분들이 캠핑이라든지 오프로드 그런 거를 잘 이렇게 겨냥을 한 것 같아요, 케이지모빌리티가. 네.
음, 근데 제가 우려가 되는 게 지금 차량이 마력수가 한 백오십 마력 정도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게 또 결함이라기보다는 실사용에 조금 불편한 부분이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 중에 언덕 올라갈 때 좀 힘들다. 그러니까 미션이 조금 반응이 좀 늦어서 차가 좀 잘 안 나가는 경향이 있는 것 같다는 의견이 있었거든요.
음, 제가 이 차를 끌고 울릉도도 가보고 진짜 좀 가파른 언덕길 많이 가봤었거든요. 근데 그게 막 출력이 약해서 안 나간다, 뭐 미션 반응이 느려서 못 간다 이런 느낌은 없었어요. 없었지만 어, 차선 변경을 빠르게 해야 될 때, 아니면 이제 고속도로에서 치고 나가야 될 때 그때 약간 아 조금 딸린다 이런 느낌이 있었긴 했어요. 그래서 조금만 출력이 높으면 그 미션 반응이 조금만 빠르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도 있긴 있었어요.
자, 일단 토레스가 삼월달 판매량만 해도 거의 육천 대가 넘게 팔렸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만큼 굉장히 고객들의 선택을 받았어요.
네.
그거에 대해서 혹시 디자인적인 거나 간단한 장점 몇 가지만 얘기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일단은 디자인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여심을 저격하기도 하고 이제 남성분들이 봤을 때도 되게 와일드한 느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시내 주행이랑도 잘 어울리는 뭔가 대중적인 거와 다 융합시킨 느낌?
음, 제가 지금 컴팩트 세단 삼 시리즈 차잖아요.
네.
에스유브이가 눈에 들어와요.
아, 이제는 이제는 그거는 나이를 먹었다라는 <laughs> 증거인 건가?
어, 이제 들어와요. 그 라리님도 뭐 이제 한몫하시네.
<laughs>
근데 이게 전면이 되게 밝아요. 썬팅을 안 하셨을까요?
아, 이게 얼마 전에 갑자기 windshield 쪽에 이렇게 쭉 금이 가 있더라고요. 와, 너무 쫙 그어져가지고 이거 누가 긁었나 해서 알아보니까 이게 돌방이 맞았을 때 그냥 쩍 하고 갈라지는 그게 있대요. 그런 현상이 있대요. 그래서 그래서 windshield를 갈면서 틴팅을 못했습니다.
아, 야, 이거 다른 데도 아니고 전면이니까 엄청 뜨거우실 것 같은데?
너무 뜨거워요. 김이 생길 것 같아요.
<laughs> 김이 생길 것 같아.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여기 카스페이스에서?
알겠어요.
네.
한번 얘기랑 해가지고 내통을 해볼게요.
네.
근데 결함 얘기하기로 한 거 아니에요? 결함이 없는데 토레스가?
아니 사실 난 토레스 결함보다는 좀 이렇게 뭐가 문제가 있나 이런 걸 한번 실 오너랑 얘기를 해보려고 한 건데, 사실 제가 토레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아, 그러니까 최대한 보수적으로 접근해보자.
<laughs>
안 좋은 것들이 뭐가 있을까.
아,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대표되는 결함들을 좀 가져와 봤는데, 일단 실내에도 좀 몇 가지가 있어요. 한번 이제 문짝을 열어보고 한번 보, 보죠.
아, 아, 네, 열어보시죠.
일단 가장 토레스가 초창기 모델부터 얘기가 많이 나왔던 게 그거예요. 내비게이션. 요 센터 fascia에 문제가 좀 있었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내비게이션은 좀 어떤가요?
내비게이션 사실 저는 잘 안 씁니다. 저는 핸드폰을 이렇게 거치해가지고, 네, 티맵으로.
아, 티맵으로?
근데 이게 좀 봐봐요. 피디님 찍히셨나요? 이게 시동을 걸면은 이 센터 디스플레이가 조금 늦게 켜져요. 뭔가 이런 화려한 뭐가 많이 나와. <laughs> 네, 약간 웰컴이 되게 많아요.
한참 걸리는구나.
그 부팅 같은 느낌이죠.
음,
컴퓨터로 치면은.
음,
어, 내비게이션 이렇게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런 느낌인데 아직 내비는 좀 옛날.
약간 구십 년대 지도 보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내비게이션 저는 잘 안 쓰긴 하는데 제 지인분들도 토레스 몇 분 타시거든요.
네. 네.
그분들은 이거 내비게이션 쓰신대요. 잘 작동한다고 합니다.
음, 에어컨 컴프레셔 소음이 있대요.
그게 뭔 말이죠? 컴프레셔가 뭐예요?
그러니까 여기 에어컨을 틀려면 요 밑에 이 대시보드 밑쪽에 에어컨 필터가 들어가고 에어컨 이제 라인이 들어가는데 거기에서 이제 모터 소리가 많이 들린다.
아니요. 전혀?
아, 그런 건 없나요?
네, 전혀 에어컨 막 모터 돌아가는 소리는 안 들려요.
아, 그런 건 없었고.
그냥 바람 나오는 소리. 예, 예, 예.
음, 그 다음은 블루투스 소리가 갑자기 안 나오는 경우가 있었다.
그거 가끔씩 있어요.
아, 그래요?
예. 한, 한 두세 번 경험했습니다.
아, 찾았다. 아, 그러면 어떤 현상으로 안 나와요?
어, 그냥 소리가 안 돼요. 이게 분명히 연결은 돼 있는데 재생 플레이 버튼 눌려져 있는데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근데 라디오나 뭐 다른 소리는 나오는데 블루투스 연결된 것만 안 나오더라고요.
그게 좀 불편한 부분일 수도 있겠네요.
가끔 그러니까 좀 당황스럽죠.
음, 자, 그리고 뒤쪽 유리 워셔액 누수.
아, 그거 지금 찍으러 갈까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물줄기 이렇게 있잖아요.
네.
요걸 말씀하시는 걸 거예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아, 이게 샌 거예요?
네, 이게 안 틀었는데도 이렇게 쫄쫄쫄쫄쫄 뭔가 흘러가지고 이렇게 자국이 나가지고.
아.
근데 이거 토레스 분들 <laughs> 거의 대부분이 이럴 거예요.
그래, 이거는 진짜 엄청나게 대부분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맞아.
그럼 이게 좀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
불편하진 않은데 그냥 좀 찝찝하죠. 좀 깨끗했으면 좋겠는데 자국도 나니까.
음, 음, 네. 요건 아마 모르셨을 거예요. 이거는 진짜 동호회에서도 하나밖에 없고 지금까지 하나밖에 안 나온 결함인데 좀 치명적인 결함이래요.
네.
시동 켜고 이제 P단일 때 브레이크를 밟으면 기어봉에서 이제 딸깍딸깍 하는 소리가 들린다.
에? 아니요?
케이지모빌리티에서 기술 결함으로 인정을 할 정도의 데이터가 없어서 입고하니까 자기들도 이거는 연구를 해봐야 된다. 근데 결함은 맞다.
어,
미션적 결함이 맞다고 해서 교체를 해줬다는 사례가 있더라고요.
어, 진짜요?
이게 딱 하나 있어.
어, 어, 저 그런, 그런 경험은 안 해봐서 지금 한번 해볼까요?
어, 그러면 한번 해볼까? 들리진 않아요.
응.
안 들려, 안 들려.
응, 응, 응. 아니, 근데 다른 브랜드였으면 그거 쌩깔걸요?
네.
케이지모빌리티는 그냥 당당하게 아, 이거 결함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교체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소비자가 믿고서 브랜드를 이용하죠. 잘한 거 아닌가요?
잘한 거예요.
어, 너무 잘했는데?
오, 좋다, 좋다.
응, 응.
소신 발언. 좋았습니다.
<laughs>
어. 자, 그리고 시속 오십 킬로미터일 때 삼천 알피엠에서 이렇게 막 떨어지지 않아서 엥 하는 막 엔진 소음이 들리는 경우는 없으셨어요?
아, 변속이 안 된 거?
음.
아, 그런 적은 없어요.
아, 그런 적은 없어요.
오히려 밟았는데 알피엠이 안 올라서 빡칠 땐 있죠.
아, <laughs> 반대인 경우.
<laughs> 네. 그러니까 안 올라가는 게 아니라 조금 느리게.
아.
그 변속이 조금 느리긴 하잖아요.
음. 음.
예. 여기 아무래도 그 티볼리랑 같은 그 미션이니까.
그게 아까 말했던 브레이크 P단에 놨을 때랑 같은 비슷한 결함이어서 이것도 역시도 만약에 있으면 교체를 해준다고 합니다.
아.
음. 이거는 제가 좀 궁금한 건데 터치스크린의 기능들이 좀 불편하진 않으세요?
네.
안으로 들어가 있는 느낌이 좀 있어.
아, 맞아요, 맞아요. 지금 보면 보시다시피 제가 여기 이렇게 거치대를 해놨잖아요.
네.
그 핸드폰까지 이렇게 해놓으면은 얘가 안 보여요.
아, 그러네.
어, 그리고 또 불편한 점이 이게 만약에 누르잖아요? 이렇게 하면 여기 화-, 위에 디스플레이 화면에 또 떠요.
음.
이거 근데 이거 저기 쿨맨 있잖아요.
음, 음, 음.
쿨맨도 똑같이 이렇게 또 만들었더라고요.
음.
여기 위에까지 안 보여줘도 되는데.
음.
아니, 너무 과잉 친절 아닌가요, 이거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메모리 시트가 없잖아요. 그건 안 불편하세요?
아, 그거 많이 불편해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비니님도 좀 가끔씩 운전하시고 제가 동생한테 한번 빌려준 적도 있었거든요. 네. 그때 이게 시트를 바꿔버리니까 그리고 이제 대리 운전해주시는 분들이 가끔씩 이거를 바꿔도 될까요?
음.
이거를 못 여쭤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떤 분은 저랑 제가 포지션 맞춰놨는데 이 상태로 <laughs> 운전하셨더라고요. 이렇게 딱 달라붙어가지고. 그래서 아, 이거 바꾸셔도 된다고. 그랬더니 아, 근데 메모리 시트가 없는데 괜찮나? 그래서 아, 괜찮다고. 그게 좀 불편하긴 해요. 메모리 시트 없는 게. 그리고 이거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없는 거?
어, 뭐야 이거? <laughs> 이게 아직 이거예요?
네.
일단 일 열에는 그러면은 장단점 또 추가로 뭐 있을까요?
아, 장점은 그냥 인테리어가 진짜 이쁜 거? 네, 인테리어가 이쁘고, 그리고 이거 스티어링 휠도 진짜 편해요.
음, 음,
여기 버튼들 있잖아요.
네,
이런 것도 되게 주행 중에 작동하기 쉽게끔 위치해 있어요. 조금 아쉬운 점은 볼륨 버튼이 이게 예, 딸깍딸깍 다이얼식으로 되면 그냥 도로 돌리면 되니까 그게 조금 아쉬운 거?
네, 네. 딸깍딸깍. 맞아, 드르륵 드르륵 하면. 음,
그리고 운전 보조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아서 어, KG모빌리티 어, 믿고 탈 만한 차다 라고 느꼈어요.
음, 음.
네.
그러면 일 열의 단점 한 몇 가지만.
시트가 조금 허리가 아픈 거?
아, 좀 불편해. 딱딱한가요?
체형에 따라 다르긴 한데 네. 오래 주행하면은 이 허리가 약간 여기가 비어요. 여기가.
아, 그러네.
네. 여, 여기가 좀 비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척추 받쳐주는 거 있긴 있거든요.
많이 비는데? 음, 네.
전동으로. 근데도 조금 불편하긴 해요. 허리가 좀 아프긴 해요.
음. 자, 이 열로 넘어왔는데 사실 에스유브이의 가장 큰 구매 이유가 이 열 아닐까 싶어요.
맞아요.
이 열의 공간감은 실제 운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좀 못 느끼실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어때요?
어, 이 열 토레스도 넓지 않나요? 이 정도면은.
어, 근데 진짜 넓긴 해요.
네, 진짜 넓어요.
라리는 키 크시잖아요.
네, 저 백육십칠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reclining은 없지만 등받이 각도 조절을 일 단, 이 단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 <laughs> 이게 reclining 기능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냥 등받이 각도 조절만 가능하게 돼 있는 건데 어쨌든 이게 좀 넓고 제가 가족들이랑 여행 갈 때도 이제 엄마가 이큐구백을 타다가 토레스를 타니까 아, 이게 확실히 그 가격이 차이가 소음에서 차이가 나는구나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근데 등받이를 그렇게 어렵게 해야 되나요? 아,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 풍절음이 조금은 있어요.
음,
그, 그렇다고 막 시끄럽고 막 그 정도는 아닌데 약간 있어요.
음. 차박을 할 때는 좀 어때요? 그러면 이 열, 이 열을 접고 하기에는 괜찮나요?
아, 잠깐 보여드리면은 그냥 아예 거의 플랫하게, 네네, 거의 플랫하게 되기 때문에 그냥 순정일 경우에도 이 차박을 하시는 분들 꽤 계세요.
어? 야, 이거 진짜 플랫하네. 네.
토레스 타고 캠핑을 좋아하게 됐다.
아, 그럴 수 있겠다.
네. 네, 그만큼 차박하기에 용이하기 때문에.
음.
아, 나 너무 장점만 얘기하는데? 아, 단점 하나 얘기하려면은 이게 파노라마 썬루프가 없어요. 왜냐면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제 차박을 할 때도 썬루프가 있으면 더 좋잖아요.
음.
그게 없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음. 웬만하면은 캠핑하는 이 에스유브이는 좀 있었으면 더 좋은 거죠, 옵션이.
그쵸, 그쵸. 그게 이제 투싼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썬루프 때문에 선택하시는 분들도 또 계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슬기롭게 자동차 문화를 어, 형성하자라는 취지의 컨텐츠인데 오늘 이제 토레스 오너로 나와주셨어요.
네.
좀 본인 차의 만족감은 그래서 좀 어떠세요?
제 차 만족감 별 오 점 만점에 사 점입니다.
어? 일 점은 왜 빠졌죠?
출력! 네, 출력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아쉬웠어요. 이 차가 아무래도 막 그렇게 막 달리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었겠죠. 개인 차가 있겠지만 저는 가끔씩은 달려줘야 할 때 달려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차는. 근데 그런 게 조금 아쉬워서 한 개를 뺐고,
가족들이랑 타기에도 너무 괜찮고 나 혼자 타기에도 너무 괜찮고 실용적이고 예쁘고 가격에 있어서도 괜찮고 합리적이고.
진짜 너무 좋은 차다 해서 사 점을 드렸습니다.
오, 이, 이야, 이렇게? 그렇게까지? <laughs>
지금 토레스 오너기 때문에 장점만 얘기한 게 아니라 저는 정말 느끼고 있는 거를 솔직하게 말씀드렸고, 피디님 저 되게 솔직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아요?
맞아요.
네.
솔직하신 분이에요, 실제로.
네, 저 여러분들 저 막 카메라 들었다고 가식 떨고 막 그런 사람 아니기 때문에, 네.
맞아, 맞아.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미처 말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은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은 저도 토레스 오너로서 꼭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피디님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오늘 썬팅도 이제 안 되셨었잖아요, 전면이.
그니까요, 여기 카스페이스에서 전면 유리 틴팅도 해주시고 이렇게 세차까지 해주시고,
그래서 세차는, 세차는 저희가 <laughs> 못 해드리니까.
아, 그래도 세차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오늘 그 토레스 결함 컨텐츠 진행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다음에 또 불러드릴게요.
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